2024년 성탄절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성탄에 대한 옳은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2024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죠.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들떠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친 다음에 꼭 Happy New Year, 이거 참 꼭 그렇게 하죠. 나에게 주어진 새해는 그 행운이 가득 찬 새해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인 듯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항상 복, 행운, 이것을 기원하면서 말입니다. 이 시기에 성도는 어떤 자세로 이 성탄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인간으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은 왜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을까? 또 예수님은 왜 신이 아닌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 이런 관점에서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라면은 한 번쯤은 궁금증을 품어보셨을 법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그렇게 함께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성탄절에 대해서는 더 자세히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2023년 12월 23일자 그 날짜로 게시된 성탄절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라는 제목의 설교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첫 번째 내용으로 예수님은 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이기 때문이거든요.
자, 원시복음이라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원시복음, 이 원시 언약으로 기록된 그 뱀의 머리를 밟는 그런 존재로 여자의 후손으로 기록된 그 오실 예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계시록 12장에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여자가 낳은 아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철장, 쇠지팡이, 이것은 절대 변개될 수 없는 그 권능을 나타낸 것이고, 그 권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그 남자가 여자에게서 태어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승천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그렇게 승천하여 올라가시자 여자는 광야로 도망하였습니다. 지금 자막에 띄어진 자막을 보시면서 설교를 들어주세요. 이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였는데 여기에서 아이를 낳은 여자는 이 교회 성도를 의미하고, 또 1260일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을 살아내었던 것 같은 그런 성도가 살아내야 할 성령 하나님의 그 간섭하심을 통해서 이 땅에서 성도가 갖춰야 할 믿음의 자세를 배우는 기간이고, 그것을 시험의 기간이라 했죠. 이 probation 기간, 천국에 가기 위한 성도들의 그 견습 기간을 뜻하는 기간으로 이 1260일이 기록된 것입니다. 용, 사탄, 이것이 땅으로 쫓겨나니까 그 시험의 기간인 1260일 동안 그곳 광야에서 여자인 성도들을 박해하며 속삭이며 유혹을 합니다. 여기에 계시록 12장 13절에 있는 재미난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보면은 남자를 낳은 여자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것은 남자아이, 즉 예수님을 낳은 여자, 예수, 남자아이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데 이 예수님을 낳은 여자, 그러니까 택한 백성인 교회들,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것이거든요. 아담과 하와는 자신에게 속삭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린 그 뱀, 사탄의 머리를 밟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도록 한 그 사탄의 머리를 밟아 다시금 하나님과 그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아들었기에 그 약속을 들은 그 아담과 하와는 아들을 낳았잖아요. 그 아들을 낳고 내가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들, 남자아이를 낳았다라고 말하면서 그 이름을 가인이라고 짓습니다.
그리고는 그 남자가 구원자가 아닌 것을 알게 되자, 뱀의 머리를 밟을 자가 아닌 것을 알게 되자 두 번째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을 숨, 허무, 무상 이런 뜻을 가진 헤벨, 그러니까 아벨이죠. 우리 성경에는요, 헤벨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나중에 이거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존재로 예수님이 사람의 보는 눈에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서 그 형제인 교회에게 아벨이 가인에게 돌에 맞아 죽듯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으로 성경에는 나타나죠. 그리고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13절을 통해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친구, 성도를 배반한 그 성도를 친구라고까지 하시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죠. 그렇게 메시아를 고대하던 사상들은 인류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다가 오늘 그 탄생을 축하하는 날인 2000년 전의 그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 날을 맞이하게 되죠. 예수님 탄생 당시에 누가복음 2장에는 그 약속을 간절히 기다리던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시몬이고 한 사람은 선지자 안나입니다. 그들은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고 하죠. 성령 안에 붙잡혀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떠나지 않고 아담과 하와처럼 그 약속된 아들을 기다리던 성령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세월이 흘러 그 후손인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에게 다시 약속으로 주어지게 되죠. 그 아들 씨를 주시겠다 이렇게 하면서요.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는 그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아담과 하와와 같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 불순종의 자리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로 끌어내시고 씨, 자손에 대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남자아이를 얻었다고 하던 그 약속은 후대로 전해지게 되어서 메시아를 고대하는 그 마음을 계속 유지하게 만듭니다. 이 마음이 간절하여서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아들을 낳으면은 예수라는 이름을 많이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예수라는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씨는 자신의 몸에서 나오게 될 그 후손이 아니라 오직 제물이 되어서 죽고 다시 살아난 자로 표현되었던 오실 구원자의 예표적인 삶을 살았던 제단에 바쳐졌던 그 이삭이었습니다. 이삭이 그 예표적으로 있었죠. 그와 같이 한 사람의 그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받게 되는데 그 씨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일들은 하나님의 열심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인데 예언대로 아기로 태어나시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신 이 시간과 공간 속으로 스스로 인간이 되셔서 뚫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인카네이션이라고 이야기하죠. 태초 이전부터 계시던 그 전능하신 분, 한 분뿐이신 그 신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이 유한의 세계를 뚫고 들어오셨던 것입니다. 역사 속으로 뚫고 들어오시게 될 사람의 아들, 인자로 태어나시게 될 예수님은 이새의 자손의 그 줄기에서 한 싹으로, 그 뿌리에서 한 가지로 오실 것이라고 이사야 11장 1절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아득한 옛날 태초 이전 영원의 존재로 이새의 뿌리이지만은 그의 자손인 줄기가 되어서 태어날 것임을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역사적으로 태어나지 않은 그 예수님을 보고 주라고 칭하고, 아브라함 역시 예수님을 보기 원하다가 이삭의 사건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죠. 그리고 기뻐하였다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죠. 이 행위율법에 젖어 있던 유대인들 앞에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고 예수님은 직접 증언을 하십니다. 이것이 아기 예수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교회가 낳은 아기, 남자에 대한 성경의 증거이며 예언입니다. 이러한 언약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대신 지고 가셔야만 했죠. 그것이 태초 이전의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주전 700년경 이미 이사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죽으시기까지 시편 53편 12절을 보면은 스스로 범죄자가 되셔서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고 부활하셔서 범죄자들을 위하여서 중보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행위율법주의자들이 정해놓은 그 안식일을 보란듯이 어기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그들이 미워하며 개돼지 취급하던 그 사마리아인들을 가까이 하는 등 유대인들의 눈밖에 날 짓은 아예 골라가면서 하고 다니셨죠. 장로들의 유전, 행위율법의 잘못됨을 지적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가만히 보면요. 이것은요, 아담과 하와의 그 무화과나무 잎으로 스스로 만들어 입은 그 치마를 찢어버리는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자신의 행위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으며 스스로 율법을 지켜 행하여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율법 지킴에 하는 그런 율법 지킴의 행위를 완전히 찢어버리는 것이죠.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맹인된, 안전뱅이 된 죄와 질병들, 불순종하는 모든 죄들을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져가 버리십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말하는 그 히브리서 9장 22절의 기록처럼 저주받은 나무에 달린 자가 되셔서 그 택한 자들이 불순종의 중병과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다 가져가시고 그 피를, 그 죄 자체를 피로 그렇게 쏟아버리십니다. 그리고는 죄를 사하시죠. 택한 자들을 품으시고 부활하셔서 순종하는 자의 자리로 이제는 옮겨버리십니다. 예수님 스스로 홀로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그 순종하심을 성도에게 전가시킨 것이죠. 의인으로 여겨주신 겁니다. 이것이 태초 이전부터 삼위의 하나님께서 실행하시고 적용하시기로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것이고, 마침내 그것을 위하여서 아기로, 인간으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신적 능력으로 33세의 그 성인으로 오셔가지고, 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온 예수다, 이렇게 말하면서 십자가를 지셔도 되셨을 거 아닙니까? 꼭 아기로 오셔서 인생을 살아내야 했느냐, 이 말입니다. 불순종의 그 근원이 되는 행위율법을 어린아이의 시절부터 다 겪어내시고 다 지켜내시고 그 왜곡된 율법의 지킴 행위들을 자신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피 흘리셔서 그 피로 덮어버리시기 위한 그 탄생이 하나하나 겪어오신 것이 예수님의 그 어린아이로 오신 그 삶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예수님은 왜 신이 아닌 인간으로 오셨을까? 이 부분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불교의 창시자로 알고 있는 그 석가모니, 그 사람이 왕가의 왕자인 것은 다 알고 계시죠. 이런 사람처럼 예수님이 왕으로 태어나셨으면, 왕자로 태어났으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성경책은 그 실제적으로 이렇게 필사가 된, 원본이 아닌 필사적으로 필사된 것으로 이루어져 있죠, 지금 현재. 하지만 어떤 다른 종교들에 보면은 어떤 신비한 그 동굴로 들어갔더니 그곳에서 경전이 발견되어서 그것을 가지고 그 경전을 믿게 되었다 하는 그런 종교의 발생 기원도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예수님 역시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내려오셔서 내가 예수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한 신이다. 나를 믿으라. 이렇게 하시면서 내려왔다면 정말 폼도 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당시 로마 시대니까 로마의 왕자로 태어난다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 우리나라 건국신화처럼 하늘에서 해모수가 오륜고 타고 내려온다면 그런 것처럼 내려오신다면 예수님이요. 또 박혁거세처럼 아래에서 태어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면 존경받으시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비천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온다는 자체가 이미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이유는 이미 창세 이전부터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 불순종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시므온을 통해서 예언된 것처럼 예수님은 이스라엘로부터 성도로부터 배척받을 것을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 세움을 받기도 하지만 어떤 이들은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의 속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는 겉으로만 단순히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것을 겉으로만 행하는지 아니면 정말로 사랑하는지 이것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분명히 누가복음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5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이미 창세 이전부터, 태초 이전부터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로 삼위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스스로 흠없는 양이 되시기로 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나오는 조상이 물려진 헛된 행실과 빌립보서 2장 15절에 나오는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이라고 기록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장로들의 유전과 같은 위치로 격하시키고 그 말씀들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틀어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자신들의 관점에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켜왔던 그런 행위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들만을 위한 것이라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이 어그러지고 거스러져서 조상이 물려진 헛된 행위들로 변질된 것들인 그 암덩어리들을 잘라내어 버리고 원래의 모습인 빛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지신 것이 바로 십자가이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온전하게 단번에 드릴 그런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자주 드려야 될 그런 양의 제물이 아니라, 율법에 의하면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흠이 없고 순전해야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죠. 모세오경에요. 인간을 대신한 속제물이, 대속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흠없고 순전하다고 여김을 받은 그런 수없는 많은 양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렇게 되었어요. 그것은 인간의 죄를 실질적으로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제물들이 아니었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그러한 죄 중에 있는 제사장들의, 그 제사장들도 죄 중에 있었잖아요. 이런 제사장들의 눈에 비춰지는 그 제물이 흠없고 순전하다고 판단한 그 판단은 하나님의 눈에는 옳았겠습니까? 그들이 부정하게 살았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흠없고 순전하다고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 제사는 성립되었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으로 오셨지만 부정모혈의 방법이 아닌 성령의 권능으로 잉태되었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인간으로 탄생하셨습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원죄가 없으신 흠이 없고 순전한 제물의 그 조건이 성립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이어야 하고 그 인간으로서 그 삶을 살아낸 자라야만 인간을 대표할 수 있는 자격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인간으로 태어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태초 이전부터 작정되었다고 말씀드렸죠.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이렇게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그 일들을 신적 위엄, 그 권위로 이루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며 구속의 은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에 교회에서는 요란하게 성탄트리를 만들고 그곳에 형형색색의 그 전구를 끼워서 황홀감을 자아내고 있죠. 돈 없는 교회는 트리 하나 만드는 것조차도 힘듭니다. 돈 많은 교회는 막 다른 교회에 하든 말든 내만 찬란하게 형형색색으로 차려놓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아, 저 교회 대단하구나 이렇게 해서 오게 만들죠. 교회끼리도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무슨 이웃을 사랑한다고 합니까? 요즘에는 관공서, 절에서까지 성탄트리를 만들어서 걸어두기도 하더군요. 뭐 절에서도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현수막을 다 걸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세상 모두가 그 어려운 이웃을 돕는 연말연시가 되자 이렇게 하면서 말하죠. 그리고는 거기에다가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왜 성탄절이니까 그래도요, 예수님이 어려운 자들을 찾아가신 것처럼 이렇게 포장하죠. 여러분, 뭘 위해서 성탄트리를 만드시죠? 아니, 여러분들은 성탄의 의미를 어디에 두고 계시나요? 예수님이 태어난 말구유는 추웠다, 뭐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은 얼마나 클까 이러면서 막 눈물 쏟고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생각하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요, 이런 것들은 예수님의 구원을 위한 태초 이전부터의 그 예정과는 너무나 먼 거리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성도라면 성탄절을 보내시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깨닫고 그 사랑의 징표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가져가시고 나의 죄가 되셔서 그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그 죄가 나의 죄임을 알고 광야에서 들려진 놋뱀을 쳐다보면 살아나듯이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처럼 스스로 판단하던 그 모든 죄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인하여서 저주의 십자가에 놋뱀처럼 달렸음을 날마다 바라보며 날마다 탐욕으로 향하는 나를 죽여가는 그 삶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탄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그 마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성탄절은 그 흠없고 점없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시기 위해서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셔서 나의 죄가 되셔서 죽으시고 그 죄를 도말하여서 다시는 기억하시지 않으시며 마지막 날 그 심판의 날에 온전한 그 천국으로 성도와 연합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그 예수님, 그 끝까지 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그 날이 성탄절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쳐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내 죄악의 암덩이들을 수술하시는 그 삶을 통하여서 말입니다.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교회들의 머리가 되신 성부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성탄의 기쁨, 그리스도의 대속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그 오심에 대하여서 감사하며 그것에 기뻐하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